상처받으셨다고 나의 자신을 가두지 마시고 더 그럴수록 밖으로 나오셔서 더 웃는 모습으로 지내시고 더 좋은 일이 있다면 베푸세요. 그럼 그게 본인한테 다시 돌아올 겁니다. 김씨성을 가진 토끼분들, 이제는 인간의 품바 그만 겪으셔도 되니까 힘내세요.
아, 그럼 저도 2025년 을사년 하반기를 맞이해서 토끼띠분들 운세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안녕하세요. 네.
이분들 운세 알아보기에 앞서서 선생님 또 토끼띠분들 딱 신점으로 느껴본다면 이분들은 좀 어떤 성향이나 성격 특징 가지신 분들이 많이 계실까요?
외롭고 말수가 없고 그래요. 근데 뭔가 대외적으로는 이게 극과 극이에요. 토끼띠이신 분들이 소심한 게 있고 대범한 두 종류야. 근데 어찌됐든 인복이 많은 분은 받고 없는 분은 없어요. 토끼띠들이. 딱 도안이면 뭐 이런 운.
아, 토끼띠분들이.
네.
그러면 우리 토끼띠분들은 좀 비춰본다면 잘 되신 분들은 되게 잘 되신 분들이 많을 거고 반대로 힘든 삶을 살아가시는 분들이라면 되게 힘든 삶을 살아가시는 분들이 많겠네요.
맞아요.
아,
이런 말을 조심스럽게 하지만 하루살이라고 하죠.
음,
그날 벌어서 그날 쓰고 그날 먹고 살아야 되는 분, 아니면 대기업 총수, 아니면 우리 지금 대선에 나오신 분들이 다 토끼띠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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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만큼 나랏밥을 드시는 분들, 이게 극과 극이에요.
아, 그렇네요, 진짜로.
네.
그럼 우리 토끼띠분들만이 가지고 있는 장점들은 좀 어떤 게 있어요, 선생님?
끈기.
끈기.
그리고 마인드 컨트롤.
음,
이걸 좋아요. 그래도 좀 힘든 시기를 빨리 일어날 수 있는, 그리고 내 걸로 콱 잡을 수 있는 기회, 이걸 놓치지 않는 이런 기운들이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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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면 선생님, 우리 토끼띠분들 선생님 바라봤을 때 이분들 인생에 살아오면서 여러 가지 굴곡을 느끼겠지만 가장 이분들 힘들게 하는 건 좀 어떤 게 있을까요?
네. 구설, 시비.
음,
금전은 세 번째예요. 그 사람 말, 사람으로 인해서 생긴 말 때문에 가장 힘드셨을 거예요. 뭔가가 사람은 그렇잖아요. 돈은 내가 열심히 일해서 벌 수 있어. 근데 말로 사람한테 당한 상처는 치료가 회복 기간이 되게 길어요. 이 토끼띠인 분들이 특히 그런 거에 조금 상처를 많이 받으셨을 거예요.
음, 아, 사람으로 인한 상처.
그렇죠.
이분들이 좀 정이 많아요, 선생님?
오히려 정이 없어요.
상처를 너무 많이 받아서 그런가?
차단돼 있는 거고, 내 마음을 내비치면 오히려 나한테 독화살로 오니까.
아, 내가 정말 좋은 마음으로 했던 것들이 오히려 나한테 상처로 돌아왔던 날들이 많았기 때문에.
뿅 오는 거죠.
아, 그래서 내가 사람한테 마음을 주는 게 이제는 어려운.
그렇죠. 닫혀 있다고 보면 되죠.
아, 그런 분들이 많았고. 그럼 선생님, 이분들 이제 또 하반기가 또 찾아왔잖아요.
네.
하반기부터는 우리 토끼띠 분들 운세 좀 어떻게 보이실까요?
총으로 말씀드리면 보상. 뭔가가 열심히 노력하신 만큼 그 보상을 받을 수가 있어요. 어떤 나랏밥을 드신 분들은 내가 그동안 쌓아왔던 성이 완성이 되고, 사업하시는 분들은 뭔가가 내가 이제는 조금 쉬엄쉬엄 가도 돼 하시는 분들, 그리고 일반인 분들은 좋은 사람들이 들어와서 내 마음을 상처를 치료해 줄 수 있는 그런 하반기가 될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지금까지는 인간으로 인한 상처가 좀 많았다면 하반기에는 좀 그런 것들이 좀 잦아드는 건가요?
네. 그렇죠. 뭔가가 상처를 치료할 수 있고 그 상처난 약을 발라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들어오죠.
아, 귀인이 들어오는 건가요, 선생님?
그 귀인보다는 어떤 더 좋은 인연자가 들어오는 거죠. 사람 인자에 인자가 들어오는 거죠.
오, 너무 좋네요, 선생님.
그렇죠.
그럼 일적인 부분이나 이런 사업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보이실까요?
뭐 일을 하시는 분들은 내가 자리에서 어떤 한 단계 올라갈 수 있는 운이고, 사업하시는 분들은 뭔가가 자꾸만 동서남북으로 바삐 돌아다닐 수 있는, 막혔던 문이 열려서 돌아다니고 내 걸로 호응할 수 있는, 끌고 들어올 수 있는 그런 하반기가 될 것 같습니다.
아, 좋습니다. 그럼 선생님, 아무래도 이분들이 또 삼재가 또 있긴 하잖아요.
그렇죠.
이 삼재의 기운에 좀 조심해야 되는 부분은 좀 어떤 게 있을까요?
사고수요.
사고수.
그리고 금전관리. 나가면 그냥 정말 태풍처럼 완전 뭐 이렇게 오는 것처럼 물난리가 <laughs> 나는 것처럼 막 정신없이 나갈 거고. 그래서 돈 금전관리만 잘 하신다면, 그리고 또 한 번씩 생각해서 지출하신다면 그 피해갈 수 있는 태풍일 거예요.
아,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토끼띠 분들 위해서도 희망의 메시지 한번 또 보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람은 말 그대로 말로 행복해질 수 있고 말로 슬퍼질 수 있습니다. 그런 걸 상처받으셨다고 나의 자신을 가두지 마시고 더 그럴수록 밖으로 나오셔서 더 웃는 모습으로 지내시고, 그리고 건강도 체크하시고 더 좋은 일이 있다면 베푸세요. 그럼 그게 본인한테 다시 돌아올 겁니다. 특히 김씨성을 가진 토끼분들, 이제는 인간의 품바 그만 겪으셔도 되니까 힘내세요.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 또 좋은 말씀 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